지금 화분을 크기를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 너무 크게 할 필요는 없어. 봐봐, 뿌리가 이렇게 생겼잖아. 그런데 뭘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음, 근데 어, 해도 돼. 화분을 크게 해도 되는데 그거는 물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비를 막 계속 맞추시면 안 되고요. 어, 그냥 집에서 키우실 때는 어, 물 조절을 잘 하시면 돼요. 이렇게 밑에 마사를 좀 넣으시고요. 자, 흙 배합은 여러분 선인장하고 다육이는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그 이제 <clears throat> 마사에 해당하는 거, 마사, 펄라이트, 뭐 그 다음에 피트모스 이런 것들이 칠이나 팔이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상토라든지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뭐 여러 가지 뭐 섞는 것들 있잖아요. 그거는 뭐냐면은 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그 사이에 그냥 여러분들이 혼합을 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이제 상토만 쓰거든요. 그런데 뭐 잘 커요. 그 어저께 그 저기 뭐더라? 어, 여러분 그 심는 거 보여드렸잖아요. 어, 제가 그거 뭘로 하고 뭘로 뿌리 보셨죠? 그거 상토뿐이 안 들어간 거예요. 어, 자, 이렇게, 이렇게 심으면 되겠네요. 잠깐만요. 그거 상토뿐이 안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 그거. 어, 근데 잘 크잖아. 그래서 이거를 심으실 때 이제 뭐냐면 뿌리를 잘 펴주세요. 어, 편 다음에 요렇게 지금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으면 얘를 뺀 다음에 요렇게, 어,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얘를 잡고 너무 많이 저기 올라가 저기 내려갔으면 올려주시면 돼. 자, 요렇게 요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요렇게. 자, 그리고 꾹꾹 누르지 말라겠어요, 여러분. 그렇게 하면은 흙이 딱딱해지고 좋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하시고, 원래 여러분 제가 이제 방식이 이런 게 있어요. 이제 쉽게 말하면 이 화분 안쪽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를, 이 센티미터 정도를 어, 남게끔 이렇게 심는 거와 또 이렇게 다 채우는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일 센티미터 남기고 여러분 이, 이 다육이든 식물을 심어도 괜찮더라고요. 그 방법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약간 조금 이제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심는 편이에요. 이렇게. 어. 그래서, 그래서 선인장 여러분 상태가 좋으면 바로 물